나는 대통령의 아들이다. 이강석 사칭 사건 실화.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서울. 그는 고급 양복을 입고 있었다. 말끔하게 빗어넘긴 머리, 자신감 넘치는 태도, 그리고 사람을 휘어잡는 말투. 내 이름은 이강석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양자입니다. 경찰은 순간 얼어붙었다. 대통령의 양자라니, 이승만 대통령의 이름이 거론되는 순간 웬만한 관청이나 공무원들은 행동을 멈추고 보고부터 생각하던 시대였다. 용의자의 이름은 강성병. 강성병. 그는 서류상으로는 평범한 일반인이었지만 기막힌 연기를 선보인 사기꾼이었다. 그는 대통령의 양자 이강석을 사칭해 수개월간 각급 경찰서, 지방청 장교들, 고관대작들을 상대로 위세를 부렸다. 그의 목적은 단순했다. 권력의 기생의 편의와 금품을 취하는 것. 그는 사칭을 통해 여러 지방에 출장 다니며 식사 접대, 숙박 제공은 물론 청탁까지 받았다. 특히 관공서나 기업체 등에서 대통령의 양자며 무조건 도와줘야 한다며 협조한 인물들이 여럿 있었다. 진짜 이강석은 이승만 대통령이 사실상 양자로 삼은 청년으로 훗날 이기붕의 아들로 알려진 인물이다. 공식적으로는 대통령 직속 가족으로 간주됐기에 사회적 위상이 매우 높았고 그의 이름은 곧 권력 그 자체였다. 강성병은 바로 그 점을 노렸다. 그는 행정기관에 전화로 지시를 내리고 경찰서장에게는 대통령 각하가 곧 연락할 것이다라며 전화를 걸게 했고 어떤 곳에서는 차량과 숙소까지 제공받았다. 하지만 오래 버틸 수는 없었다. 그의 얼굴을 이상하게 여긴 서울의 한 경찰서 정보과 직원이 본청에 문의를 넣으면서 사건은 꼬이기 시작한다. 서울시경 서울지방경찰청은 이강석이 현재 용산 자택에 있음을 확인했고 즉시 강성병 검거 작전이 벌어진다. 서울 모처 여관에서 강성병은 체포된다. 체포 당시에도 그는 끝까지 나는 각하의 아들이다 라고 주장했지만 지문 대조와 증인 확인을 통해 철저히 거짓임이 드러났다. 이 사건은 언론에 보도되며 전국적인 파장을 일으켰다. 권력자의 이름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사회 현실이 만천하에 드러났고 고위 경찰 공무원들이 제대로 신원도 확인하지 않고 복종한 사실에 대해 행정 공신력 붕괴 문제가 지적됐다. 자유당 정권은 이 사건을 빠르게 정리하려 했지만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강성병은 결국 사기죄로 기소되어 징역형을 선고받는다. 정확한 형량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는 자신은 단지 이승만 시대의 허영을 조롱하고 싶었다고 법정에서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